와, 여기저기 굉장히 적극적으로 전체에 막 그 건물 전체에 플래카드를 붙여놓을 정도로 모아타운 안에 이미 어, 학교가 이렇게 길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통학을 할 수 있는, 여기가 아파트 단지로 이제 들어섰을 때는 뭐 이 아이들이 그대로 어, 흡수가 되는 거죠, 학군이. 강서구 등촌동에서 유명한 시장입니다. 목동 깨비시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등촌시장이라고도 하고요. 이 인근에는 이제 아파트가 있다고 하면은 예전에 그 국군통합병원이 어, 철거되고 그 아이파크라고, 등촌 아이파크라고 해서 대단지 아파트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그곳이 가장 대장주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일대로 해서 이제 개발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인근에 어, 영일고등학교라고 있어요. 그래서 영일고등학교 섹터 앞쪽으로 해서 그쪽에 이제 오래전부터 그쪽은 이제 가로주택 정비사업 좀 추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쪽도 노후된 그 빌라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그 가로주택 일만 제곱미터 이하의 그 면적이죠. 그래서 그 소규모 관리 지역으로 해서 계속 뭐 용역도 발주하고 하면서 어 관리가 되었던 곳입니다. 그러다가 이곳이 이제 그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죠. 그때 이제 음, 소규모 관리계획 수립해가지고 용역 일 차 설명회가 이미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입니다. 칠월이면은. 그래서 뭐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이곳이 이제 추가적인 이제 법령에 의해서 이렇게 모아타운으로 일 차적으로는 완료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십일 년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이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쪽은 재개발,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재개발지로서의 물망에 오르고, 어, 소규모로 계속 관리가 되거나 개발이 되는 거는 계속 되어져 있었어요. 모아타운 이슈가 나오기 전부터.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엇이냐면 주민들의 열의가 높다. 오래전부터 재개발지에 대한, 어, 추진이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주민들의 열의가 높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 동의율 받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근데 이곳은 거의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까지 받으면 됩니다. 팔십 퍼센트까지 받는 거 쉽지 않거든요. 지금 이곳은 현재, 어, 거의 뭐 칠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사분의 삼 정도, 칠십 퍼센트대까지 이미 동의율을 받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오래전부터 재개발지로서 어떤 소규모 주택, 어, 재개발 관리지역으로 동의율을 받아왔던 게 있어가지고 미리 뭐 예습 숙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노후도가 상당합니다. 아, 지금 오래된 연립인데 이런 거 연립이라고 하죠. 빌라가 아니라. 그래서 이런 빌라들도 꽤 많은데, 예, 오래전부터 이쪽이 관리지역으로 해서 개발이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거죠. 일만 제곱미터 이하짜리로 해서 여섯 개 정도의 가로주택이 모여서 모아타운이 된다. 보통 열 개 이하면 되거든요. 일만 제곱미터 이하의 음, 가로주택이 열 개 이하로 십만 제곱미터 이하. 이게 이제 모아타운이잖아요. 근데 이곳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구역이 모여서 되어 있는 타운을 형성하는데요. 모아타운 관리 계획안이 주민 설명회로 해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에 이미 얘기가 끝났고요. 그래서 조합 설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금, 어, 하기 위한 이제 동의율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날짜들을 선정하는 것들도 이미 협의하에 다 들어갔다라는 사실. 지금 저기 보이십니까? 지금 빨간 벽돌로 보이는 저 헥타가 보면 이게 바로 우리가 요즘 흔한, 예전에는 많았는데 요즘 많지 않다는, 어, 연립이죠. 빌라보다 규모가 더 큰 연립입니다. 그래서 보면 재건축 조합 해가지고 추진이 승인 확정이 된 곳입니다. 아, 보이시나요? 그래서 여기는 별로 소규모로 해서 일 차로 이미 제일 먼저 확정이 된 곳입니다. 그리고 요 저 뒤로 보면 이 연립이 꽤 커요. 안으로 단지로 해가지고, 어, 아파트는 아닌데 연립으로 해서 재건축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따로 이쪽 들어가고, 그다음에 맞은편 쪽으로 봤을 때도 오래된 노화가 꽤 된 빨간 벽도 이십 년 연한이 넘는 빨간 벽돌의 빌라들이 굉장히 많은, 여기 보면 밑이 삼 미치거든요. 그래서 <laughs> 상당히, 음, 오래전부터 이곳은 오래된 빌라촌으로 유명합니다. 네, 끝내는, 어, 이곳이 어, 재개발. 요 산자락이 아마 뭐 목동하고 이어지는 용왕산 쪽으로 넘어가는 그쪽 산자락으로 알고 있어요. 어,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목동이고요. 목동도 재건축을 앞두고 있죠. 한 만 육천 세대 되는, 예, 바로 거기하고 같이 끼고 산자락을 끼고 있다고, 용왕산자락을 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가 바로 이제 영일고등학교 아래쪽으로, 어, 형성되어 있는 빌라촌이에요. 그래서 이곳이 지금, 어, 보신 것처럼 이미 그 연립, 어, 재건축, 어, 추진하고 있는 곳들, 예, 이미 들어가서 확정이 됐고요. 여기도 지금 여기저기 플래카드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소규모 관리지역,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이미 후보지로 선정이 됐고, 예, 그리고 예, 최근에는, 어, 모아타운 추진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동의율을 받았는데, 동의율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여기 칠십 퍼센트가 넘은 곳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어, 동의율 받기가 굉장히 좋은 청정지역이라고 해요. 대부분 주민들 동의받기 위해서는, 어, 유명한 지역일수록 주민들 동의를 받기 어려운 거 아시죠? 내 자산에 대한 보호, 뭐 이런 뭐 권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주장이 많고 잡음이 많은데, 여기는 오래전부터 이미 소규모로 해서 재개발 사업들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아, 이제 지겹다, 빨리빨리 데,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염원이 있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곳곳에 보면은 이렇게, 어, 구역구역별로, 그러니까 소규모죠. 그러니까 가로주택 정비구역 일만 제곱미터 이하, 아, 구역별로 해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일만 제곱미터 이하짜리, 어, 그 소규모 가로주택 정비 사업들이, 어, 한 블럭 한 블럭 모여서, 어, 열세, 열 블럭 이하로 모아서 모아진 게 모아타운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음, 여섯 개 가로주택 정비 구역이 모여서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군데군데 올해 더 노후도가 높, 높고 동의율이 높은 곳부터 확정 확정 이제 세 곳 이상이 이제 모이면 그 일대 주변으로 해가지고 나머지 어, 세 곳을 더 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미 뭐 반씩 지금 여기저기 빌라마다 음, 보시면은 어, 모아타운으로 해서 동의를 받고 그 지지를 원하는 플래카드까지 붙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미 다 받은 동의나 그 가로주택 정비 구역이죠. 그 일만 제곱미터 이하 구역 단위들은 다 된 곳은 플래카드도 크게 붙여놨어요. 나머지들도 계속 어, 독려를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하고는 다르게 상당히 뭐 어디는 가면 특히 막 유명한 지역들 있죠. 예를 들면 용산이라든가, 그리고 반포 일동은 아마 신문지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그곳에 보면은 어, 나는 반대한다. 왜냐면 이제 땅값도 비싸고 유명 지역이니까 그냥 건물 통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이제 나머지 분에 대해서 현금 청산을 당하거든요. 본인이 아파트를 받고 난 나머지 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런 손해를 보기 싫어서 반대 한다라는 반대 플래카드도 꽤 많습니다. 용산도 가보시면은 반대한다는 플래카드 꽤 있어요. 어, 그 반포도 뭐 신문지상에 나와 있을 정도로 노인들이 이제 어르신들이 어, 그 피켓 들고 시위까지 나갈 정도로 반대한다는. 어, 근데 이곳은 달라요, 분위기. 지금 여기저기 어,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어, 블럭블럭 나눠져 있는 곳들마다 어, 이미 어, 선정이 되고 확정이 돼서 그 안에서 그 동의율을 다 받은 지역들, 구역들은 플래카드를 크게 붙여놓고 다음 구역들이 계속해서 동의율을 어, 좀 할 수 있는 분위기로 몰고 가는 분위기예요. 여기 반대보다는 서로 응원해주는 분위기다. 그래서 굉장히 빨리 칠십 퍼센트 이미 넘었다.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하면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 한 자리 숫자를 남겨놓고 있으니까 시간 문제다 했을 때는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이 지역에서 지역적으로 봤을 때 첫 번째 요 지역에서는 역세권이라는 거, 등촌역이 상당히 가깝거든요. 그 등촌역이면 구 호선입니다. 구 호선 역세권에 학군도 좋아요. 지금 옆에 뭐 영일고등학교도 있습니다만 이곳이 그 목동에, 예, 목동에 학군을 고등학교나 학군을 같이 하는 곳이에요, 지금. 그래서 뭐 학군도 좋고, 그 다음에 구역별로 동요율이나 어떤 주민의 동의율을 서로 어, 독려하기 위한 이런 뭐 응원의 메시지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목동의 고등학교 배정이 좀 이곳까지 가는 목동과 같은 학군을 이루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자녀들을 키울 때도 상당히 좋죠. 그리고 어, 역하고도, 등촌 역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구 호선이기 때문에 강남까지 삼십 분이면 삼십 분 안에 도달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역이고요. 어, 그리고 목동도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앞두고 있죠. 어, 만 육천 세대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이루는 어마어마한 안전진단 뭐 일부 통과도 꽤 많이 돼서 이곳하고 해가지고 바로 용왕산을 끼고, 어, 같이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그런 명품 도시로서 같이 거듭나는 곳에서는 뭐 어, 손색이 없습니다. 학군까지 갖추었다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모아타운에서 노후도 기본 갖췄다. 저희가 모아타운 보실 때 뭐 무엇이라고 했죠? 첫 번째로는 노후도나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물리적으로 갖췄느냐, 새로운 주택이 더 나온다 해도 들어선다 해도 충분히 갖췄느냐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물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권리산정에서 현금청산 당하지 않느냐도 중요하지만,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예, 동의율입니다. 동의율 팔십 퍼센트 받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나머지 몇 프로가 항상 안 되는 거거든요. 될 사람들은 빨리빨리 해주거든요. 근데 이곳의 특징은 벌써 칠십 퍼센트가 넘은 동의율이다. 예, 사분의 삼이 이미 넘었다 하는 것들이 굉장히 특징적이고 빠를 수 있다. 그리고 아파트가 들어섰을 때도 입지적으로, 어, 구호선 역세권의 목동의 학군을 갖춘 곳이다 라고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지금 항상 모아타운 안에서도 상업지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여기가 그래도 모아타운 안에서 유일한 좀 상업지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큰 상업지가 아니고 이미 건너편 쪽으로 해서 그 등촌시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등촌시장에 거대한 상권이 있어서 이곳은 그렇게 생활 밀접형 뭐 빵집이라든가 그죠? 뭐 슈퍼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세탁소라든가 이런 좀 생활 밀접형 그 상가들이 있는 곳이라 이런 곳은 동의율 받는데 어렵지가 않고요. 상가 비율도 이곳은 봤을 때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적은 비율이라서, 어, 동의율 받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는 지역으로 보여져요. 음, 이렇게 보면은 건물 밑에 근생으로 해서 조금 있고요. 그리고 학교 근처, 어, 학교 근처라서 예, 보면은 그렇게 유해 환경이 없는 또 그런 뭐 술집이 많거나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약간의 소규모 카페와 뭐 학원들, 영어 교습소, 뭐 피아노 학원, 어, 세탁소 뭐 이런 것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데는, 어, 그렇게 뭐 임대료에 민감한 곳이 아니라서 동의율 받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통 뭐 주택수 산정 때문에 그리고 취득세 부분이 중과가 되기 때문에 신축을 좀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것도 육억 원 이하의 신축. 근데 이곳에는 뭐 신축이 별로 이렇게 들어서 있지를 않아요. 뭐 한두 군데 정도 있는데 그 물량도 뭐 거의 다 소진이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거의 그 산자락 밑에 있는 동네들이 보면 되게, 어, 노후화가 또 상당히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목동하고 사이에 두고서 아마 이곳이 뭐 목이동하고 그다음에 목동 단지의 그, 어, 용왕산하고 봉제산이 이곳의 산자락이고요. 그 사이에 그 산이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나뉘어져서 등촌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아마 용왕산 자락으로 보입니다. 몰랐네요. 농림축산검역본부가 또 이렇게 산자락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재건축 추진위원회 해가지고, 어, 빌라 연립이라고 하는데 빌라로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 수고, 소규모 관리지역, 오래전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관리되어 왔던 곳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예, 주민 설명회 하면서 지정고시가 이제 예정하고 있는 게 이천이십이 년 올해 예, 이제 지정고시 한다는 건데, 여기 동의 팔십 퍼센트 받는 거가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칠십 퍼센트 그것도 후반대라는 거. 그리고 등촌동 같은 경우에는 뭐 등촌역 구 호선을 중심으로 해서 또 그 유명한 마곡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곡의 유명한 또 그 산업단지가 엘지 사이언스부터 해서 모든 연구단지. 마곡은 아직 연구단지나 산업단지가 완전히 다 들어선 거 아닙니다. 지금 뭐 오십 퍼센트 넘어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들어섰지만 나머지 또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더 산업단지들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건너편에는 또 상암 디엠씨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한쪽으로는 여의도. 그래서 업무지가 이 가-, 등촌동에서는 인근 업무지가 마곡, 예, 그리고, 어, 상암 디엠씨, 그리고 여의도, 요 일대의 업무지에 계신 분들은 굉장히 편리하게 이곳을 주거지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죠. 네, 한 오 분 거리쯤에 이렇게 사거리에 등촌 사거리인데요. 이곳이 예, 보이시는 것처럼 어, 공항 같은 경우도 김포공항이 있으면 더 가깝고요. 예, 공항대로로 해서 지금 그쪽으로 가면 이제 마곡이 되는 거고요. 어, 강서구청 쪽. 그리고, 어, 보시는 것처럼 성산대교 쪽으로 했을 때 이제 그쪽으로 가면 이제 성산대교나 아니면 이제 올림픽대로로 진입할 수, 수 있는 나가는 길이에요. 어, 그리고 강서구청 해서 강서 쪽으로. 그래서 화곡하고 맞닿고요. 그래서 등촌역은 구 호선입니다. 그래서 강남하고 급행 이어지고요. 마곡하고도 한 뭐 이십 분이면, 어, 바로 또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여의도도 당연히 여의나루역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강남에서 논현역, 그러니까 강남역이죠. 그러니까 업무지 지금 주요 지역은 마곡부터 해서 뭐 여의도, 어, 그리고 강남까지 바로, 어, 그 역세권으로 해서 출퇴근이 가능한 곳이라는 거. 특히 또 아파트 단지 하면 자녀들을 키울 때 초품아까지도 되고 인근에 초중고 다 있는데 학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 등촌동 같은 경우에는 목동 학원 유명하잖아요. 목동의 학원들. 어, 목동에 있는 유명 그 학원들 차량이 이곳까지 예, 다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셔틀, 목동에 있는 유명 학원의 셔틀이 이곳까지 예, 와서, 어, 픽업을 하기 때문에, 어, 뭐 좋은 학군의 학원들 이용하시는데도 손색이 없습니다. 어, 말씀드렸죠. 바로, 어, 모아타운하고, 어, 지금 같이 붙어있는, 음, 초인접해 있는 영일고등학교가 목동에 그 있는 학교들의 학군 배정지예요. 그러다 보니, 어, 주변에 그 친구들이 또 유명 대학들을 많이 보내잖아요. 그래서 학원들, 예, 차가 학교 인근까지 다 픽업을 옵니다. 그래서 목동의 유명 학원들도 이곳에서 거주할 때에는 다 이용할 수 있다.